회생계획안의 자금 조달 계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회생계획안은 이 별첨 마지막쯤에 나오는 이 자금 수지표가 전부예요. 자금 수지표. 그래서 자금 조달, 자금을 얼마를 조달할지가 결정되면 거기에 따라서 변제 계획을 수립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만약에 300억이다 라고 자금 조달 측면, 이게 변제 300억이다 그러면 내가 갚을 수 있는 돈도 300억일 거예요. 내가 갚을 수 있는 돈도 300억이겠죠. 그러면 원래 채권은 500억쯤 되는 거예요. 원래 채권 500억이다 하면 권리 변경을 시키는 거예요. 권리 변경. 권리 변경. 이게 구조죠. 회생계획안. 이게 구조예요. 자금 조달 측면에서 바라볼게요. 자금 조달 측면에서. 자금 조달 측면에서 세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통상적으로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 이건 어디서 차용된 거냐면 이 재무제표의 현금 흐름표를 보시면 이 세 가지가 나와요. 기업의 현금 흐름에 대해서 이 세 가지로 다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이 세 가지로 다 구분합니다. 이 투자활동과 재무활동 아닌 건 다 영업활동으로 다 밀어넣는 거죠. 대부분 영업과 관련된 거니까. 기업에서 투자, 그러면 이제 투자활동과 재무활동만 보면 되는 거예요. 무엇인지. 투자활동은 자산을 사거나 팔거나. 여기는 지금 현금 유입이니까 자산을 매각할 때겠죠. 자산 매각. 자산 매각하는 경우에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가 되겠죠. 재무활동은 돈을 빌리거나 투자를 받거나 증자를 통해서. 통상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M&A죠. M&A. M&A를 통해서 일시에 돈이 들어오는 거. 재무활동이죠. 그리고 LOC를 통해서 대환을 한다든지 한 번에 돈을 차입해 오는 거. 이것도 재무활동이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그러면 이 재무활동을 보면 M&A를 통해서 만약에 인가가 1차 연도에 난다면 M&A를 통해서 한 번에 300억이 들어오는 거예요. 한 번에. 한 번에 300억이 들어오면 요 한 번에 300억을 다 변제하고 끝내는 거예요. 이게 M&A. 이게 M&A예요. 물론 여기에 영업활동 현금흐름까지도 조화를 시킬 수는 있어요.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사실 회생계획안은 짜기 나름인 거예요. 동의만 받으면 되니까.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사실 M&A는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거죠. 왜요? 인수자가 이걸 원하죠. 대부분의 인수자는 한 번에 돈을 넣고 변제하고 회생 절차를 끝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90% 이상이. 더 이상 회생 절차를 길게 끌고 가고 싶은 유인이 별로 없다는 거죠. M&A에서는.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M&A형 회생계획안은 그래서 1년치만 남은 거예요, 다. 돈 들어온 걸로 바로 변제하고 끝내는 거예요. 자산 매각은 요새 이제 많이 나오는 건데, sales and leaseback. 그러니까 내가 팔고 다시 임차하는 거. 이러한 가정이 많이 들어가죠. 요새는 많이 들어가요. 왜냐하면 담보권자들의 동의가 중요한데, 담보권자들이 공장을 매각해서 빨리 갚으라고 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뭐 한 200억쯤 나온다고 치면 담보권자한테 대부분 다 가는 거예요. 대부분 다 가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는 임차료가 빠져 있겠죠. 임차료가 빠져 있는 거죠. 임차료가 빠져 있는 거죠. 이게 sales and leaseback이에요. 돈이 한 번에 들어온 공장 매각을 통해서 돈 한 번에 들어오지만 이 임차료는 나가겠죠. 이 sales and leaseback을 반영한 회생계획안. 그러면 보통의 자체 회생은 일반적으로 M&A나 한 번에 조달하는 것 외에는 대부분은 자체 회생, 그러니까 자기가 영업을 해서 벌어들인 돈으로 갚아나가겠다 라고 할 거예요. 보통 회사들은 이거를 하는 거죠. 내가 매각할 의사가 없다면. 근데 여기에 플러스 이제 공장 매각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이것도 많이 같이 들어가요, 공장이 있다면. 그러니까 회생계획은 짜기 나름이에요. 물론 안 팔아도 돼요. 내가 팔기 싫다 하면 안 팔아도 돼요. 안 팔아도 돼요. 동의만 받을 수 있다면. 근데 담보권자들이 대부분 이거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담보권자의 동의만 받을 수 있다면 안 팔지 않고 영업이익을 많이 벌어서 이렇게 이렇게 갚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통상적으로 담보권자들은 이 경매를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당장에 빨리 갚아줘라. 팔아서 갚아라. 그리고 너가 sales and leaseback을 하든 다른 데로 이전하든 그건 알아서 하셔라. 이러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동의만 받으면 된다. 형태는 관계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회사는 이 영업활동에 대해서 많이 벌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싶을 거예요. 많이 벌 수 있다고. 많이 벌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싶겠죠. 그런데 이거를 회사가 원하는 대로 쓸 수가 없어요. 원래는 쓸 수가 있죠. 사업계획대로 쓸 수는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회생계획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사하는 절차가 있죠. 조사위원회 2차 조사보고서. 2차 조사보고서에서는 뭘 본다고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랑 수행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수행 가능성. 수행 가능성. 요것 때문에 이 숫자를 회사에서 마음대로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조사위원이 수행 가능성을 봐야 되니까. 이 현금 흐름이 실제로 들어올 수 있는지를 조사위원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렇다 보니 실무적으로는, 현실적으로는 이 숫자를 회사가 임의로 계획해서 만들어서는 요 2차 조사 보고서를 패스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어렵고 1차 조사 때 조사위원이 계속기업 가치를 산정할 때 영업이익을 뽑아놨었죠. 거기에서 뽑아놓은 영업이익을 바탕으로 회생계획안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2차 조사 때는 실무적으로 이거부터 1차 조사 때 숫자와 맞는지를 검토합니다. 그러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회사에서는 이럴 수 있죠. 지금 그 1차 조사 때는 없었던 큰 거래처가 갑자기 생겼다. 큰 수주건이 생겼다. 그러니 더 반영해달라. 이렇게 주장할 수는 있죠. 이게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이게 회사가 원하는 숫자를 쓰는 게 안 된다는 건 아닌데 조사위원을 설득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려면 합리적인 근거를 가져와야 된다. 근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통상적으로는 조사위원이 작성했던 숫자를 갖다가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리할게요. 회생계획안에서 자금 조달하는 방법은 크게는 영업투자 재무로 나눠져 있는데 이거는 기업의 현금 흐름을 다 아우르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다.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회생계획안에서 자금 조달 방법은 제한은 없습니다. 담보권자의 동의, 그러니까 담보권자, 회생채권자, 채권자들의 동의만 받는다면 제한은 없어요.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재무활동으로 들어오는 M&A 대금이라든지 LOC라든지 큰 돈이 한 번에 들어올 때는 인수자가 원치를 않을 거니까 대부분은 한 번에 끝낸다, 회생계획안이. 그래서 1차 년도만 나온다는 거예요, 회생계획안이. 준비연도 또는 1차 년도만 나오고 끝난다는 거예요, 1년으로. 그거는 인수자가 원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한은 없는 거예요, 제한은. 조달은 어떻게든 할 수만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수행이 가능한지 실제로 조달할 수 있는지만 조사위원한테 보여준다면 어떠한 형태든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법원 법정 관리 하에서 회생 절차라고 해서 되게 제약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약이 많기도 하죠. 제약이 많기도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법원의 허가를 받고 채권자 동의만 받는다면 어떠한 형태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되게 다양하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몇 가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잘 안 되니까. 동의가 잘 안 되고 법원 허가가 잘 안 나오고 조사위원을 설득하기가 어려우니까. 네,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영업활동 현금을 쓸 때는 1차 조사보고서에서 조사위원이 판단한 숫자를 갖다 쓰는 게 일반적이다. 왜? 조사위원이 수행 가능성을 다시 평가해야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M&A는 한 방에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 sales and leaseback을 요새 담보권자들이 원하는 트렌드다. 그래서 매각을 가정하고 임차료를 내는 것을 가정해서 회생계획안을 짜는 경우가 많다. 여기까지 회생계획안 자금 조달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